자, 오늘은 스머프입니다. 그래서 스머프 단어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죠. 자, blow인데요. 예, blow over입니다. blow over. blow는 blow가 불다라는 뜻이에요. blow, 예, 불다. 왠지 비슷하잖아요. blow, blow, 불어, 불어. 비슷하죠? 예, 그렇게 외우면 돼요. 예, blow, 불다. 그런데 over예요. over. over는 어떤 의미냐면 이게 이제 그림으로 보면 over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불어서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그 상황이 가라앉다. 뭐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예, 지나가다 이런 의미입니다. blow over가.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나 뭐 어떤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이렇게 잠잠해지고 예, 지나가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headed for인데요. 이거는 head for, head만 해도 이 head for만 해도 이게 이제 이렇게 써도 되고 be headed for 이렇게 써도 되고 그냥 head for를 써도 돼요. 이거는 지우고 head for를 써도 무슨 뜻이냐면 어디 어디를 향하다 이런 뜻입니다. 어디 어디를 향하다. 우리가 head가 뭐예요? head가 머리잖아요. 머리가 향하는 방향이 우리가 향하는 방향이에요. 걸어가는 방향입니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head가 향한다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head for 하면 어디 어디를 향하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forbidden, forbid, forbid 하면 forbid고요. 이 forbid가 무슨 뜻이냐면 이게 금지한다는 뜻이에요. 무엇을 금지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for가 어원이 어떤 의미냐면 이 for는 이렇게 보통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있는데 이 for가 밖으로란 뜻이 있어요. 예, 밖으로. 뭐뭐 동안 이런 뜻도 있지만 어디 향해서 이런 뜻도 있지만 밖으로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국인을 foreigner라고 하잖아요. foreign. Foreign 이게 외국이잖아요. 외국. 외국의. 이게 여기까지 이게 밖이란 뜻이거든요. 밖에. 알겠나요? 그래서 이게 밖으로 있도록, 너 밖에 있어. 거기에 포함되지 말고 문제나 뭐 이런 거에 포함되지 말고 밖에 있어라고 bid 하는 거예요. bid가 명령한다는 뜻입니다. bid가 뭐라고? 네, 명령한다는 거. 너 밖에 있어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여기에 이거 하지 마. 이 밖에 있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다? 예, 금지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rip인데, trip은 여러분 그 원래 이제 trip이 여행이란 뜻이죠. 예, 첫 번째 trip이 여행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행이란 뜻이고 이거.
여행이란 뜻이고요. 이거 외울 때는 우리 이제 그 왜 보면 여행할 때 하는 그 광고들 한참 이제 여행 뭐 hotels.com 뭐 무슨 무슨 닷컴 해가지고 했었는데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안 다니니까 아마 이제 뭐 그런 것들 때문에 광고 잘 안 하는데 이 트리비아고라고 하는 이 무슨 뭐 여행 사이트예요. 이게 여행을 뭐 할 때 숙박 사이트인데 이걸 선생님이 광고를 하는 건 아니고요. 외울 때 이게 trip이 여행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혹은 뭐 trip.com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광고들을 이용하면 여러분이 이제 단어 외우기 쉬워서 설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로 이 trip이 무슨 뜻이냐면 발을 헛디딘다는 뜻이 있어요. 발을 헛디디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 동영상에서는 발을 헛디디다의 뜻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발을 헛디디다 요 뜻으로 한 거고요. 예, 요 뜻입니다. 발을 헛디디다로 한 거고, 그러니까 요거 외우려면 사실 trip이 발을 헛디디다는 뜻은 잘 안 쓰여요. 그냥 여러분이 보게 되는 상황에서는 여행으로 많이 쓰이는데 이거 외우려면 이렇게 외우세요. 여러분 trap이 뭐죠? Trap? Trap이 덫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booby trap, 뭐 trap을 설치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Trap, 덫인데 덫에 걸리면 뭐가 되나요? Trip하게 된다. 발을 헛디디게 된다. 이렇게 외우세요. 그러면 좀 외우기 쉬울 겁니다. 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redicament입니다. Predicament. 와, 어려운 단어 나왔네요. 예, predicament. 쉽지는 않은 단어예요. 자, predicament는 이게 이제 어원을 설명하면 이게 pre가 원래 이게 앞에란 뜻이에요. 앞에. Dic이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이게 dictionary가 사전이잖아요. 말을 모아놓은 거 사전. 그래서 dic이 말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앞에 일어날 것을 미리 말하는 거. 이게 예언한다는 의미에서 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언을 할 때 옛날에 보면 드라마나 뭐 이런 거, 아, 영화 같은 거, 서양 영화 특히 보면 특히 뭐 백설공주라든가 무슨 뭐 무슨 무슨 공주라든가 이런 거 보면 신데렐라였나요? 예, 안 좋은 예언들이야, 대부분 다. 그래서 이 예언이 좀 안 좋은 의미의 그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런 의미에서 predicament가 이제 곤경이라는 뜻인데 안 좋은 앞에 안 좋은 것을 예언한다는 의미에서 이제 곤경이 된 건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외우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선생님 방법을 하나 알려줄 테니까 이렇게 그렇게 외우세요. 우리가 이제 그 13일의 금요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13일의 금요일 영화.
13일의 금요일 해서 미국 문화에서는 이 13일의 금요일이라는 영화가 엄청난 영향을 미쳤어요. 그래서 여기에 그 나오는 그 악마, 예, 막 살인마, 살인마 이름이 뭐냐면 프레디예요. 프레디. 프레디. 예, 프레디. 한번 쳐보세요. 여러분, 13일의 금요일, 뭐 공포 영화 좋아하는 사람들. 예, 13일의 금요일 한번 쳐보면 한 여러분은 볼 수 있을까나 모르겠다. 야, 그게 여러분 나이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예, 청소년 뭐는 아닌데, 어? 미성년자 관람 불가인가? 예, 그거는 아닐 건데 여러분은 아마 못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이거 1학년이니까. 근데 어쨌든 나중에 13일에 금요일에 나오는 이 막 그 막 손이 막 이렇게 막 쇠로 돼 있고 막 이런 아주 살인마가 있습니다. 이 살인마가 프레디고요. 예, 그래서 이 프레디가 come, 예, 오는 상황. 아주 어떤 상황이에요? 안 좋은 상황이죠. 곤경입니다. 곤경. 예, 프레디가 오는 상황은 곤경이다. 이렇게 배우세요. 예, 그러면 예, 훨씬 쉽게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is killing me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존이나 뭐 메리가 is killing me 하면 야, 얘 내 정말 나를 힘들게 한다는 얘기. 날 정말 죽이네 이 얘기니까 나를 정말 예, 힘들게 한다. 아이고, 뭐뭐를이 아니라 누구누구가 나를 정말 힘들게 한다, 미치게 한다. 뭐 짜증나게 한다 이런 얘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we are down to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문장을 보고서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we are down to 하면 우리가 아래로 내려간다, 아래에 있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우리의 숫자가 down, 예, 숫자가 적어져서 아래로 내려가서 to 여기까지 이르렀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여기서는 이거 두 번째 뜻이에요. 예, 우리 숫자가 줄어들어서 여기 되다 이런 얘기. 예, we are down, down, down 아래로 숫자가 아래로 down 돼서 to 어디까지 갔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예, 뭐 길지는 않습니다. 예, 여러분 좀 빨리 끝낼 수 있을 거예요. 자, maybe. 자, maybe는 아마도 이런 뜻이죠. 예, 아마도. 자, this will 이것이 예, 이것이 자, will blow over. 예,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미래를 나타내죠. 그래서 뭐 아마 7, 80%의 확률을 나타낼 때 예, 보통 이렇게 합니다. 뭐뭐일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blow over. 아까 전에 blow over가 뭐라고 그랬죠? 예, 지나가다. 예, 다 이 모든 게 다 지나가리니 이런 얘기예요. 예, 지나가다.
그러면서 얘가 뭐라고 하냐면 I can fix this. 내가 이거를 fix 할 수 있어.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fix가 무슨 뜻이냐면 이게 첫 번째가 얘가 고정시킨다는 뜻이 있어요. 고정시키다. 요거는 반드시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게 나중에 단어 외울 때 뭐 suffix 무슨 뭐 무슨 무슨 fix 해가지고 이게 쓰이는 단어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 고정시키다는 꼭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 fix가 무슨 뜻이냐면 이게 고친다는 뜻이 있어요. 고치다. 여기서는 이 뜻으로 쓰였습니다. 고치다로. 자, 그래서 이거 외울 때는 혹시 fix라는 단어를 잘 모르면 우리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제 많이 합니다. 이게 보면 우리가 이제 사실 이게 왜 이게 고치다가 된 거냐면 이게 이 뭔가 덜렁덜렁대고 막 떨어지고 이런 거를 딱 고정시켜 놓다 보니까 이게 고치다라는 의미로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된 걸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뭐 아버지나 누가 이제 회사 다니는 사람들 얘기할 때 보면 아, 이게 일정을 좀 혹은 뭐 계획을 좀 이렇다 저랬다 하지 마시고 좀 fix 시켜 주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fix 시켜 주세요. 고정시켜 달라는 얘기죠. 예, 그거를 생각해도 되고요. 만약에 그게 좀 어렵다면 그냥 이렇게 연상을 한번 해보세요. 연상을. 팩스가 뭐죠? 팩스, 팩스 보내는 거. 팩스가 고장난 팩스를 생각하는 겁니다. 고장난 팩스를 내가 팩스를 fix했다. 이렇게 외우세요. 팩스를 fix했다. 알겠나요? 팩스를 fix했다. 이렇게 외우면 좀 쉬울 거예요. 예, 그러면 고치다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이 상황을 I can 내가 뭐야? Fix this. 내가 이 상황을 고칠 수 있어. 이 얘기는 내가 이 상황을 뭐야, 해결할 수 있어. 이런 얘기예요. 이제 한 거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면 I just, just는 단지 이런 뜻이죠. 단지. Gotta, gotta는 뭐냐면 get to예요. 예, get to. Get to가 뭐뭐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I just gotta, 내가 그냥 생각만 하면 돼 이런 얘기예요. Yes 그러면서 생각이 떠올랐나 봐요. 자, follow me everyone. Follow는 따라가다 이런 얘기죠. 나를 따라와 이런 얘기예요. Everyone 모든 사람들 나를 따라와 이런 얘기예요. 자, 됐나요? 그래서 save yourselves. 그래서 스머프, 다른 스머프가 save yourselves니까 뭐야? 피해 뭐 이게 직역을 하면 save 이게 뭐예요? 구한다는 뜻이잖아요. 구하다. 그래서 너 자신을 너희들 자신을 구해라. 이 얘기는 뭐 목숨을 뭐 구해라 이 얘기는 뭐 무슨 얘기예요? 도망가 이런 얘기죠. Save yourselves. 예, 도망가 뭐 이런 얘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다른 스머프가 이제 또 뭐라고 하냐면 Clumsy, 이게 대문자로 쓴 걸로 봐서 얘는 이제 이름이에요. 이거 스머프가 보면 다 이름이 있습니다. 예, 이름이 있어서 뭐 예를 들면 똑똑이는 뭐 스마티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Clumsy는 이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얘가 어떤 성격의 애인지, 어떤 성향의 애인지. 이 Clumsy는 이게 서투른이라는 뜻이거든요. 서투른. Clumsy. 그러니까 이제 얘는 뭐는 일만 하면 막 망치는 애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스머프 1이 Clumsy예요. Clumsy 보니까. 얘가 뭔가를 막 뭐 또 뭐 뭔가 막 그 막 망쳐가지고 지금 애들이 이제 곤경에 처했는데 날 따라와 이러면서 이제 막 한 거예요. 그러면서 보니까 다른 애가 뒤에서 따라가면서 보니까 Clumsy, you are going the wrong way. 너 지금 자, 여기 be동사 플러스 ing가 왔습니다. 네, 이렇게 ing가 왔죠. be동사 플러스 ing 뭐라고 했죠? 뭐뭐 하는 중이다 이런 얘기예요. 됐나요? Be동사 플러스 ing 뭐뭐 하는 중이다. 그래서 you go wrong way. Wrong way는 wrong이 틀린 거잖아요. 틀린이에요. 틀린 way 길이죠. 예, 혹은 방향. 너 지금 틀린 길로 가고 있어 이런 얘기예요. 너 지금 틀린 길로 예, 가고 있는 중이야 이런 얘기죠. 자, 그러니까 또 다른 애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he's 아까 전에 했죠. Be동사 다음에 headed for 하면 어디 어디를 향하다 이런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향하고 있어요 이런 얘기죠. 어디를? Forbidden. 자, forbid가 아까 전에 뭐라고 했죠? Forbid가 예, 금지하다라고 했어요. 뭐뭇을 금지하다. 자, 이것의 지금 과거 분사가 forbidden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과거 분사형인데요. 이 과거 분사형은 어떤 의미가 된다고 그랬죠? 얘가 수동의 의미를 갖는다. 그래서 금지하는 게 아니고 금지당한 거죠. 예, 금지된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금지된입니다. 얘는. 금지된 뭐야? Fall. Fall이 뭐죠? 예, 폭포입니다. 폭포. 그래서 이 금지된 폭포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이런 얘기죠. 그 폭포 쪽으로 가면 뭐가 되겠어요? 떨어지겠죠? 예, 떨어져 버릴 거예요. 낭떠러지로 가면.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그 클럼지라는 애가 이제 잘못해가지고 그쪽으로 지금 저 뭐야 그 어, 유, 어, 어, 저 잘못 끌고 가고 있는 거죠. 자, 됐나요? 자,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옆에 있던 애가 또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with the blue moon coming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with 이거 우리 전번에 한번 설명했는데 이거 공식처럼 또 설명하기는 그쵸? 그래서 with 공식처럼 외우세요. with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오고 이 명사는 항상 목적격이에요. 목적격. 그러니까 이 격이 있는 거를 대명사를 쓸 때는 목적격을 쓰라는 얘기예요. 그냥 명사일 때는 그냥 명사 쓰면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오고 이렇게 ing형이나 혹은 이렇게 과거 분사형이나 혹은 이렇게 뭐라 그랬죠? 형용사가 오거나 혹은 뭐 이렇게 뭐 부사나 전치사 구가 오거나, 아, 부사가 아니구나. 예, 전치사 구가 오거나 구가 오게 되면 어떤 뜻이 되냐면 얘가 이거 하는 뭐뭐 하는 뭐 상태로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한번 볼까요? 자, the blue moon. 예, blue moon이 여기 이제 해당되는 거고 여기 이제 ing형 해당되는 게 맞죠, 여기. 그래서 요거를 좀 다른 건 다른 색으로 해볼까요? 예, 이렇게. 그죠? ing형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The blue moon이니까 뭐예요? Blue moon이니까 파란 달이죠. 예, 파란 달. 파란 달은 어때요? 불길하지 않아요? 좀 왠지? 그렇잖아요. 원래 달이 노래야지. 그렇잖아요. 이 파란 달이 coming 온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야? 파란 달이 나오는 이러한 상태에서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파란 달이 나오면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지나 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얘가 지금 그 forbidden falls로, 그러니까 금지된 그 낭떠러지로 혹은 폭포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야. 이런 얘기예요. 자, 됐나요? 자, 그러니까 이제 파파 스머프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quickly, 빨리 이런 얘기죠. 빨리 이런 얘기입니다. Quickly. 우리가 이제 뭐 배달할 때 저 뭐야 퀵 서비스라고 하죠. 퀵 서비스. 예, quick이 그래서 이 quick이 퀵 서비스 생각하세요. Quick이 뭐라고? 예, 신속한, 빠른이에요. 예, 빠른입니다. 빠른인데 ly를 붙여서 예, 부사가 된 거죠. 뭐뭐 하게로. 신속하게 빨리 이런 얘기. Quickly 빨리 이러면서 Smurfs 스머프들아 빨리 이런 얘기예요. Stop him. 예, 그를 막아 이런 얘기죠. 예, 여기서 him은 누굴 얘기하겠어요? 예, 클럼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얘는 클럼지죠. 예, 얘가 지금 다른 애들을 낭떠러지로 막 지금 데려가고 있는 거예요. 하여튼 뭔가를 망치는 데는 대단한 거죠. 클럼지 서투른.
자, 그러니까 이제 스머프 따로 다른 스머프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unbelievable. 예, unbelievable. 그래서 believe가 여러분 뭐예요? Believe가 믿다 아닙니까? 예, believe가 믿다예요. 근데 believable 믿을 만한 거죠. 근데 unbelievable이니까 뭐야? 믿을 수 없는 이런 얘기예요. 수 없는인데 이제 의역을 정하면 믿을 수가 없군 이런 얘기죠. Unbelievable 믿을 수가 없어. The one time 딱 한 번 이런 얘기. 딱 한 번. We want him. 자, want는 여러분 이렇게 뒤에 A 다음에 이렇게 to 부정사가 오면 to 동사 원형. 이게 V가 동사 원형이라는 뜻입니다. 네, 동사 원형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약자로 이렇게 쓰기도 하니까 좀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A가 동사 원형 뭐뭐 하기를 원하다. want가 원하다니까. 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자, 우리가 딱 한 번, 딱 한 번 want, 그죠? 딱 한 번, him, 그가, 자, 뭐 하기를, 뭐 하기를? To 부정사 하기를, to trip 하기를. 그러니까 trip이 여기서 여행이 아니고 뭐라고 했죠? 헛디디다. 왜 clumsy니까 얘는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얘들아 좀 실수, 얘야 실수하지 마. 친구들이 맨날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좀 자빠지기를 바랬는데 딱 한 번 좀 넘어지기를 바랬는데 이런 얘기. 바로 헛디디다니까 trip이 넘어지기를 바랬는데 he's running, 그가 지금 달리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Perfectly. 예, perfectly니까 완벽하게 뛰고 있어. 아주 믿을 수가 없네 이런 얘기죠. 예. 자, 됐습니까? 그러면서 또 다른 애가 앞에 이제 막 친구들을 잘못 이끌고 가는 그 친구의 이름을 부릅니다. Clumsy 이렇게 부르죠. Clumsy. Clumsy는 서투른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따로 다른 스머프가 뭐라고 하냐면 this is 뭐라고 그랬죠? Predicament. 예, 이거는 정말 아주 곤경이야. 아주 어려운 상황이야. 아, 어떻게 할 수도 없어. 이런 얘기죠. 이제 predicament 다시 뭐라고? 곤경. 힘든 상황. 아주 어려운 상황. 자, 그러니까 다른 스머프가 뭐라고 하냐면 this guy is killing me. 아, 쟤가 나 정말 진짜 짜증나게 나를 정말 아우 죽겠네 이런 얘기죠. 한마디로. 예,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looks like we're down 99 Smurfs. 예, looks like 뭐뭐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99명의 스머프가 되는 것처럼 보여. 이런 얘기예요. 이게 스머프가 원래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100명이겠죠. 100명일 것 같아요. 보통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명이 지금 뭐 없어지기 상황이다 이런 얘기겠죠. 자, this is not good at all 이런 얘기인데 not at all 하면 이게 숙어예요. 예, 절대 뭐뭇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good이 여기 있으니까 절대 좋지 않아 이런 얘기예요. 아, 최악이야 뭐 이런 얘기죠. 자, 됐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좀 오늘이 아니고 이번 시간 여기까지 했고요. 한번 요 복습 한번 해보시면서 예, 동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예, 그러다 보면 여러분 신기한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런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석을 하고 나서 들으면요 잘 들립니다. 예, 잘 들려요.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자꾸 하면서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예, 듣기 능력도 향상되는 겁니다. 예, 한번 꼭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